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고개를 걷는다. 당신을 보내놓고 뜨거운 발길을 돌아갈 길을 잃어버려만 안개를 걷는다. 뒷모습 그리워 지워야 할까요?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고개를 걷는다. 와우, 안녕하세요. 버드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배고파스게 경례. 아우, 진짜, 아우, 많이 들어오셨네요. 진짜. 예, 어머, 아우, 뭐 시작하자마자 이런 걸 주고. 여기서 알겠습니다. 아우, 아유, 구례에서 16일 동안 쉬지 않고 하고 또 이틀 쉬고 바로 또 여기로 넘어오는 바람에. 아, 단장님이요? 단장님 오시라는데요? 좋은 말 할 때 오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아이고, 이거 정상민님께서, 아유, 이렇게 주시는 것만 해도 어디요. 아우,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또 뻥을 치지 말고 주세요.
그러니까 주머니가 많아갖고 여기저기 다 꿔붙여갖고. 아이고, 오셨어요. 덕분에 하고 주원고 씨. 알겠어요. 아유, 오늘은 천태만상 안 시켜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뭐 염병원에? <laughs> 자, 두 번째 곡은 정말로 저희 팬분 중에서 지금 많이 편찮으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병원에 계셔가지고 지금 못 오시고 투병으로 좀 많이 고생하시는 분을 위해서 자, 이분이 정말 좋아했던 노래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램을 참 좋아하셨는데 현장에도 못 오시고 지금 많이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그러신데 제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안 오셔가지고 저도 궁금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많이 안 좋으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을 위해서 이 노래를 바칩니다. 얼른 빨리 나시라는 바램으로 자, 바램이란 노래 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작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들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곁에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대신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하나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사막을 건넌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사막을 건넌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여러분 뿐입니다. 이 노래를 듣고 빨리 힘을 내서 빨리 나타나시기를. 아우, 별 말씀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언니가 신청한 여기서 아우.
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이별해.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버릴 수밖에. 차라리 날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이별해. 미련 같은 거 이대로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버릴 수밖에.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버릴 수밖에. 예. 아이고 힘들어. 바람이 불어갖고 목이 노래할 때마다 목이 바짝바짝 마르네. 응. 어머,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뭐 이런 걸 주시고. 사랑껌 알겠습니다. 사랑껌.
아가씨!
어머, 감사합니다. 아유, 아가씨! 감사합니다. 어머, 아이고, 아유, 시작하자마자 이런 걸. 징기스칸이요? 아우, 정말 좀 안 시키는 거 너무 다행이야. 차라리 징기스칸 하려네. 정말 진짜 쪽팔려 죽겠어요. 나. 아가씨! 어머, 아니 큰돈 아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아니 감사합니다.
내가 받은 거 반땅.
아? 네가 반땅 무슨 반땅이요? 내일 할 땐 내 거요. 응. 고맙. 에? 사랑? 아, 노사연님의 사랑. 아. 아이고, 내가 노래 몇 곡 했더라? 두 곡 했냐? 세 곡 했냐? 왜 이렇게 힘들어 죽겠냐? 오빠 뭐 시켰어요? 아, 덕분에 하고 주홍글씨. 응, 알았어요. 그 언니는 뭐 불렀지? 징기스칸. 징기스칸. 징기스. 그럼 뭐 순서대로 오빠 거 먼저. 예? 천천히 하자고? 씨부랄 내 마음이요. 내 꼴리는 대로 흘라네. 그래 오빠가 왜 날 관리하고 지랄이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추리닝 참 이쁘시네요. 그냥. 에? 추리닝? 자, 아무튼 자, 저희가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하신 분을 이렇게 주시고. 아, 추리닝 얘기하니까 나오는데 우리가 5월 달에 체육대회를 합니다. 체육대회. 우리 버드리 아카데미하고 우리 회원분들하고, 아니 우리 카페 회원분들하고 꾸러기 팀하고 나눠서 자, 체육대회를 하는데 꼭 저 추리닝을 입고 오셔야 됩니다. 이게 추리닝을 저희 현장에서 판매하니까 꼭 지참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아셨지요? 씨발 대답하는 사람 하나도 없네. 자, 그럼 또 한번 오빠 노래 먼저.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아니요, 요거는 조금 이따 하고요. 징기스칸부터 해주세요. 징기스칸부터. 오빠 이거는 우리 걸들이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세요. 컬. 그래. 징기스칸부터.
언젠간 누군가가 들려주던 이야기, 나라 위에 목숨 바친 아름다운 이야기. 약한 자를 도우고자 사랑했네. 슬픈 자의 용기를 주었다 해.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목소리 떨어지네. 내 작은 가슴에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집어넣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용기가 용기 간직하리라. 언젠간 누군가가 들려주던 이야기, 나라 위에 목숨 바친 아름다운 이야기. 약한 자를 도우고자 사랑했네. 슬픈 자의 용기를 주었다 해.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집어넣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내 맘속에 영웅이었네. 하늘의 별처럼 모두가 사랑했네. 내 작은 가슴에 용기를 집어넣네. 겁이 많던 내게 용기를 주었네. 용기가 용기 간직하리라.
다리는 어디야? 약 먹고 있죠? 아유, 그리고 다리 조심이야. 그 윗대가리 그냥 몸대가리 지탱하려면 다리가 튼튼해야지. 어쩔 거야. 항상 조심이야. 이게 밑에 보고 돌 같은 거 이렇게 치워가면서 이렇게 해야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것도 뭐 이런 걸 주시고. 예. 잠깐만. 군산항아. 군산항아. 군산항아가 뭐 무슨 노래지? 피곤할 때 먹으라고요? 응. 군산항아 들으니까 겁나게 피곤해졌네 지금 내가. 들레가 그러는데 군산항아는 군산에 가서 부르는 거래. 아유, 웬일이요? 해운대 연가. 오늘 뭐 군산항아 해운대 연가 지랄하고 바닷가 쪽도 여기 바닷가 쪽도 아니고. 사랑감 할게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군산항아. 군산항아 누가 부르는 거요? 에? 철이? 여러분은 군산항아 알아요?
몰라.
몰라요?
모르지.
씨발 좀 아는 노래 좀 갖고 오지 지랄하고 모르는 노래 갖고 오고 지랄이 그냥. 응? 어휴, 금방 거기 갔었는데 한꺼번에 지금 나와네. 아이고 밟았네. 아이고 밟았네. 보릿고개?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신청곡이 많은 거요? 나가네. 내 공연을 못 하겠네.